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늘 주시는 생명의 복음의 음성을 듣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 합독하여 세 절을 읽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22절, 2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전국 방방곡곡에서 이루어지는 호산나 할렐루야 찬양이 여러분의 심령을 울린 것처럼 은혜의 약속들로 확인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기 성경의 성탄의 약속을 위하면서 동방의 박사들이 고백하기를 마태복음 2장 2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2장 2절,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뭐하러요? 경배하러 왔다. 할렐루야. 성탄의 축하는 동방에서부터 그 먼 곳에부터 별을 따라 따라온 동방의 박사들이 고백하기를 우리는 여기 말하는 동방에서 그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 바로 성탄 축하의 예배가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가를 가르쳐 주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드려지는 오늘 이 예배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은혜의 삶을 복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구체적인 약속의 복이 첫째 어떤 복이 있느냐면 21절에 이렇게 말하지요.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뭐할 자? 구원의 축복이 여기 있음을 믿습니다. 성탄의 축복의 첫째는 구원의 복이라. 영원한 저주의 인생들, 에덴에서의 모든 범죄가 우리의 모든 하나님의 축복을 다 잃어버린 도적맞은 인생에게 당신은 여인의 후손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약속을 확인시켜 새롭게 하실 줄로 믿으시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영생에 이르게 하는 약속을 위하여 예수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파격적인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당신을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기까지 하신데 아들 독생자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전능하신 은혜의 사랑이 우리가 오늘 구원받은 약속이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바울이 말하기를 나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그 감격이 그의 마음을 늘 붙잡고 있었기에 주신 평화의 약속이었는 줄로 믿습니다. 죄 가운데 저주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질병의 고통에서 구원해 주시고 원수마귀 세력으로부터 구원받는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동안 절망 속에 한숨 쉬던 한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 질병에서 고침을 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유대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가 외세 침략으로 말미암아 절망으로 사로잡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은혜의 손길을 뻗쳐주면서 그 죄에서 나라를 구하시고 질병을 치료하시며 삶을 회복하신 구원의 축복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성탄의 큰 기쁨의 축하를 함께 나눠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복이 있느냐 하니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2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성탄의 축복의 두 번째 어떤 것이 있냐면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탄을 축하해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이 뭐냐면 함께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혼자 두지 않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홀로 고독하게 버려둔 것 같지만 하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하여 우리의 인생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지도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된 줄로 믿으시고 임마누엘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라고 하시면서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은혜의 축복이 2023년 여기까지 이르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또한 24년에도 또한 같이하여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갈 길을 지도하시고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끝까지 함께 하심으로 대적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나와 여러분을 형통케 하시고 영혼을 소성케 하시며 마음의 평강을 더하시는 위로가 임마누엘로 함께 증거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약속하신 걸 이야기합니다. 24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무엇대로 분부한 대로 행하여 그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예수를 누구라고요? 그 이름을 예수라 했다. 비전의 꿈을 품은 에게 예수 안에 소망이 있음을 우리에게 계시며 예수는 나와 여러분의 영원한 삶의 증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희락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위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이 평화의 은혜를, 기쁨의 은총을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2장을 한번 다 같이 가서 보십시오. 누가복음 2장. 누가복음 2장 10절입니다. 10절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할렐루야. 성탄은 우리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세상에서 가장 큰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은혜가 그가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가장 비천한 자리에 찾아와서 누구든지 예수 이름을 부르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 주시는 은혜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축복의 소식, 소망의 소식, 평화의 소식이, 부활과 재림의 소식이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고 왕이 나셨다는 생명의 소리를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천국이 가까이 와 있다는 말씀을 믿으십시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시는 쉼의 은총도 확인하시고 주님은 나와 여러분을 대속의 제물로 오셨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최고의 소식이 여러분의 심령을 새롭게 하실 줄로 믿으시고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니 주의 앞에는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다윗이 수많은 역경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다는 임마누엘이 그의 인생의 삶에 앞에 인도해 주셔 목자 되어 주셨고 장좌우에 같이 하여 위로해 주셨고 등 뒤에 계셔서 격려해 주셨기에 우리 인생의 삶에 후회 없는 삶을 살게 하실 줄로 믿으시고 임마누엘의 기쁨의 큰 소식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또한 큰 소식이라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죄에서 자유함을 주셨다. 용서를 받았다. 나는 하늘의 사람으로 거듭났다는 확증적인 약속에 원수 마귀의 어떠한 핍박과 곤고와 어려움이 환난이 와도 우리에게 이길 힘을 더하신 것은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주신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죄에서 구원할 약속의 소식, 우리를 죄에서 자유함을 주시고 죄인을 불러 용서해 주시며 잃어버린 자를 구원해 주시고 당신의 자녀 삼아 주셨다는 이 위로가 우리 안에 힘있기를 축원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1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그 다음에요. 강보에 싸여 그 위에 누이신. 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뭐라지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의 기뻐하신 사람들 평화로다. 아무나 평화를 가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전쟁을 통해서 보시잖아요. 성탄절임에도 불구하고 수백 명이 폭탄으로 말미암아 죽어버렸어요. 거기에는 임재의 예수가 계시지 않아요. 오늘 우리 안에 진정한 평화를 얻기 위하면 그분 예수를 내 중심에 모시고 그분과 동행하는 신앙의 고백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가는 곳마다 불화 있는 곳에 평화를 심어주시고 낙심한 저들에게 용기와 담력을 주시며 그것이 이제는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줄로 믿으시고 이 사명 감당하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신앙의 결과를 가진 자에게 주님 임재하여 같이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하심으로 여러분의 언사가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으며 약속한 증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소식이요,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이요, 가장 좋은 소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의 영광의 자리를 벗어 우리에게 오셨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고 소망의 약속 확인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25절을 다 같이 보십니다. 25절. 예루살렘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뭐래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뭐하는 자? 위로를 기다리는 자를 위해서 주님 오셨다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소식이요, 기쁨의 소식이요, 은혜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어떤 누구에게도 위로받을 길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위로와 격려와 용기를 더하시는 은혜를 받기를 축원합니다. 내 힘만 의지할 터이면 패할 수밖에 없지만 주님 함께 하시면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음을 믿으시고 이 성탄의 큰 기쁨의 이 좋은 소식 나 혼자 간직할 것이 아니라 저들에게 가서 예수가 와서 왕이 오셨다고, 할렐루야, 천국이 가까이 와 있다고, 나와 여러분을 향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안식을 약속하신 우리 주님 전하는 복음의 일꾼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복음의 좋은 소식을 갖고 혼자 간직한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전하며 나눌 때 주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말라는 게 말하게 하시는 이는 너희 속에 계신 성령이신 성령이 말할 약속을 주시고 권세를 더하여서 그 말에 위로와 능력을 힘있게 하셔서 여러분의 일생의 삶의 승리자로 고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말합니다. 26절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는 성령의 지시를 뭐했더니 어떻게 떼는 거예요? 예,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뭐합니까? 주재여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종을 놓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뭐했어요? 이는 만민 앞에 비치는 것이요 이방에 비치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무엇이라고요? 예수는 이스라엘의 영광이요 인류의 소망이야. 약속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으시고 이 예수와 더불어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여기 이야기합니다. 이방에 비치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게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할렐루야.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되 이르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에 많은 사람을 패하거니와 그 다음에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완성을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으시고 주님과 더불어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축복 확인하기를 축원합니다. 구원의 축복이요 임마누엘의 축복이요 가장 큰 좋은 기쁨의 소식을 품고 있음을 기억하시고 영광 돌리는 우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을 한번 다시 보십시오. 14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뭐라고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바로 믿음을 가진 자 하나님은 약속하여 사람의 변변을 통해서 복 주신 게 아니라고 그 사람의 믿음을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임마누엘의 신앙을 확인하십시오. 구원의 약속을 확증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속에 같이 계신 그분의 기쁨을 나누는 복음의 전도자 되십시오. 그러면 그가 우리들의 삶을 확인하는 증거대로 이 기쁨의 증인으로 승리의 은혜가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8장을 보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9절입니다. 8장 9절 한번 읽어보실까요? 8장 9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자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케 하시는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가장 비천의 자리로 찾아와 주신 그분은 우리를 부요케 하시려. 원래는 에덴에서 나와 여러분을 부요했던 하늘의 역사 속의 주인공이었어요. 그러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것을 도적맞고 잃어버린 이후로 가난했습니다. 궁핍했습니다. 곤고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 잃어버렸던 부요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음을 믿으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시국에 성탄의 주님과 더불어 부요의 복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성경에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증거가 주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뭐하게 되심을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뭐하게 한 부요케 하려 하신 축복인 줄로 믿으시고, 뒤돌아보면 우리가 대한민국의 전쟁의 참화 속에 모든 것이 다 잃어버리고 도적맞았는데 오늘 70년 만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회복은 우리의 나라를 굳건하게 세우신 임마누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고, 우리도 받은 이 복을 나누는 전도자 되기를 주의 축복을 더하시고 임마누엘의 약속을 덧입히시며 기쁨의 큰 소식을 갖게 하시고 이 평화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사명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탄의 이 큰 진리의 소식이, 큰 기쁨의 소식이, 큰 좋은 소식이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되 응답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동방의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들고 찾아와 보내드렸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의 마음속에 예수는 나의 왕이 되게 하시고 예수는 나의 제사장이 되게 하시며 예수는 나의 선지자가 되셔서 우리를 다스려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저희들 성탄의 축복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복음 전도자 되게 하옵소서. 예수 증인 되게 하소서. 만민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자랑하는 신실한 고백을 더하여 주시사 나 혼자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이 구원받게 하시고 우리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이 성탄의 거룩한 아침 마음껏 누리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가장 비천의 자리로 오셔서 우리로 부요케 하신 하나님, 하늘의 부요를 누리게 하소서. 삶의 부요도 새롭게 하시고 응답의 약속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탄의 기쁜 좋은 소식을 가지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가는 저들의 발걸음 위에 주님 임마누엘 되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역사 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임마누엘의 복으로, 구원의 복으로, 가장 큰 기쁨의 축복으로, 평화와 복음의 약속의 증언자로 새롭게 거듭나 출발을 다짐하는 성탄의 귀한 감격을 갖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기를 원하고 돌아가는 신현교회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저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과 자녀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베푸시는 하나님의 축복, 이 성탄을 통하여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임마누엘이 되어 주시며 영원 하늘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시는 자들 가운데 평화의 사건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내 주님의 크신 은혜가 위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뜻 가운데 승리하게 하옵소서. 약속 가운데 치유 있게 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덧입혀 승리하게 하옵소서. 삶의 증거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인도함을 받기를 원합니다. 이루하여 주옵소서.